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Cat and Fish입니다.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가족 게임이고요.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점수를 얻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우리나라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및 기본 세팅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보드판 깔아 두시고요. 가운데 쪽에 자신의 말, 고양이 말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섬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초록색 물고기 타일 2개씩, 4인의 경우에는 처음에 2개씩 올려놓고요. 그 다음부터 보충될 때는 1개씩 보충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 바다, 그 다음에 먼 바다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요. 물고기 타일. 그 다음에 왼쪽에는 기름띠입니다. 기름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태풍 타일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멀리에는 보물카드와 마법카드 잘 섞어서 뒷면으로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게임 카드들은 종류별로 배치를 해 두시는데요. 가격이 높은 것이 위로 올라오도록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액션 보드입니다. 액션 보드는 플레이어들이 자신의 말을 액션 판에 올려 놓아서 액션을 수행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계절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에 놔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연도 마커에서 1년차. 그래서 5년이 되면은 게임이 끝나고 점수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개인판입니다. 개인판이고요. 5큐로라고 하는데 5원 가지고 시작하게 되고요. 낚싯대 카드 가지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개인 말 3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먼저 자신의 액션을 선택합니다. 보통은 2개의 말만 사용하게 되고요. 요 멤버십 카드를 나중에 구입을 하게 되면 요 세 번째 액션 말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2개 돌아가면서 선 플레이어 먼저 이렇게 자신의 말을 배치합니다. 여기 밑에 쓰여 있는 숫자는 올라갈 수 있는 액션 말의 개수입니다. 여긴 최대 2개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여기 2, 3 써 있는 것은 2, 3인의 경우에는 여기 앞에 있는 것, 4인의 경우에는 여기 3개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자신의 말을 이렇게 올려 놓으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2개까지 올라가면 끝나겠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돌아가면서 다 배치가 끝났다 라고 한다면 선 플레이어 먼저 자신의 말을 모두 다 액션을 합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모두 액션을 수행하고 다 끝났다면 그 다음 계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선 플레이어는 그 다음 플레이어, 왼쪽 플레이어가 다시 선이 되어서 다시 똑같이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액션은 다음과 같이 7개를 할 수 있는데요. 먼저 낚시. 자, 낚시는 이 플레이어 인접해 있는 칸에 있는 물고기 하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까운 바다에 있는 타일 2개가 있는데요. 그렇게 2개 갖고 있는 게 아니고요. 한 개씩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가져와서 개인판 위에다가 올려놓을 수 있는데요. 개인판 위에는 2개까지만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2개까지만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개인판에 2개가 올려져 있는 플레이어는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일링, 항해인데요. 보통은 요 칸을, 선을 따라서 이동이 되는데요. 이렇게 선박이 있는 플레이어는 여기 라인까지 이렇게 올라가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이걸 구입했다 라고 하면 좀 먼 바다까지 갈 수 있습니다. 경계선 두 번째 라인까지 가서 인접해 있는 물고기를 잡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일링. 세일링이 참 재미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계절에 따라서 판매 금액이 다릅니다. 현재 자기가 잡은 물고기를 팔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숫자 4개가 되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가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현재 만약에 가을이다 라고 하면 3큐로에 판매가 되고요. 만약에 봄이라면 가격 판매가 되지 않겠죠. 자, 이렇게 재미있는 아이디어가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는 행동이고요. 한 마리 팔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uy는 여기 왼쪽에 게임 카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큐로를 내고 카드를 구입해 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태풍이 있는데요. 태풍 블럭을 한 칸 이동합니다. 이동을 하게 되면 거기에 있는 물고기는 더미로 가게 되고요. 만약에 인접해 있는 플레이어가 있다 라고 한다면 이 플레이어는 물고기 한 마리를 잃습니다. 물고기 한 마리를 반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일 마찬가지로 한 칸 이동이 가능한데요. 해당 자리에 있는 물고기 더미로 가시고 인접해 있는 플레이어가 있다면 2큐로를 잃습니다. 2큐로를 잃게 되고요. 그 다음에 도둑입니다. 겨울이 되었을 때, 겨울이 지났을 때 어느 한 플레이어에게서 물고기 한 마리를 훔쳐올 수 있습니다.
자, 이 도둑은 겨울이 되었을 때 다른 플레이어의 물고기 하나 훔쳐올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고 나면 모든 플레이어들이 조합비라고 해서 2큐로씩 내야 합니다. 만약에 낼 수 없는 플레이어는 -3 페널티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년차, 그 다음에 4년차 봄이 되었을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과 그 다음에 게임 카드에 있는 돈을 전부 다 체크해서 가장 많은 돈을 가진 플레이어는 요 타일을 받습니다. 몬스터 타일, 그 다음에 요 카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자신의 턴에 몬스터를 이 바다 위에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환을 해 놓은 다음에 이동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자신의 요 소환사 카드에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 요 소환 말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그 4년차 때 이렇게 이동을 해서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인접하게 되면 인접한 플레이어는 물고기 한 마리, 그 다음에 2큐로를 반납을 해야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5년차 봄이 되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가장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는 요거 넘기면 되겠죠. 넘겨서 마찬가지로 그 플레이어도 자신의 액션에 여기다 올려놓고 이동을 시켜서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 계절이 지나고 나면 물고기들이 보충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물고기가 다 잡혀서 비어있는 칸에다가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계절이 끝나고 봄이 되었을 때. 그 다음에 가까운 바다에는 처음에 4인분을 할 때는 두 개씩 되어 있지만 그 이후부터는 한 개씩만 빈자리에다가 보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태풍, 그 다음에 오일, 몬스터 옆에 인접했던 플레이어는 이렇게 인접한 경우에는 해당 물고기를 잃거나 2큐로를 잃은 다음에 좀 먼 바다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또는 안쪽으로 가는 게 더 낫겠죠. 자, 그래서 이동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오일과 태풍은 이 가까운 바다 안쪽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이 바깥쪽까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피해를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법의 도서관에 가게 되면 마법 카드 얻어올 수 있고요. 마법 카드는 자신의 턴에 사용한 다음에 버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물섬에 가도 맨 위쪽에 카드 한 장 가져오면 되겠고요. 점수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물고기 중에는 이렇게 뼈만 남아있는 물고기도 있는데요. 이거는 자리만 차지를 하게 되고요. 팔기 액션을 통해서 팔아 치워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고래와 같이 좋은 물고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물이 나왔을 경우에는 2Q로 그냥 그대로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년이 다 지났을 때 5년차 때는 2큐로는 따로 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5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고기, 창고에 있는 물고기는 그냥 1큐로씩 해서 돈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5년이 지났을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 그 다음에 물고기 한 마리당 1큐로 판매되는데 생선뼈는 그냥 0입니다. 생선뼈는 0이고요. 요거는 1큐로에 판매를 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 금액 같이 계산하시면 되고요. 요 게임 카드는 돈으로 바꾸지 않습니다. 게임 카드는 그냥 버려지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돈을 많이 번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이 고양이와 물고기는 자신의 일꾼을 놓아서 액션을 수행하는 전형적인 일꾼 놓기 게임이고요. 이 물고기를 계절별로 팔아서 수익을 내야 한다는 점이나 또는 게임 카드 혹은 마법 카드, 보물 카드 등 아주 다양한 요소들을 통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지 않나 싶습니다. 갖고 계신 분들은 재미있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양이와 물고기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